네, 울주군 청량면 덕하에 있는 한양금속이라는 회사인데요. 수도검침을 오신 분이 전월보다 검침량이 훨씬 많다고 얘기하셔서 누수 탐지를 의뢰해 오셨습니다. 지금 화장실, 탕비실, 샤워실에
네.
가스 탐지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에는 별 이상이 없네요. 어, 그러나 예, 간이 샤워실 여기에서 아, 가스 탐지음이 들립니다. 예, 역시 Sewerin trace 가스 아주 좋습니다. Variotec 사백육십입니다. 그러면은 해머 드릴을 가져와서 브레이커를 가져와서 여기 부동전 주변을 파쇄해 보겠습니다. 콘크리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예, 쉽게 파지지 않네요. 작은 브레이커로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동전 연결 부분에 콘크리트가 많이 에, 묻어 있는데요.
부동전 도착했고요.
이런 식으로 연결부분을 묻으면 안 되는데요.
계량기 열려갔습니다. 과연 어, 어 열어봐.
네, 조인트부에서 파열이 일어났나 봅니다.
어, 스톱.
조인트부에서 누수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자, 다시 열어봐요.
아래 부분을 감싸고 있던 콘크리트를 다 제거하고 다시 물을 열어보는데요.
음.
엄청나게 많은 에, 누수가 일어나고 있네요.
살살 열어봐.
거의 뭐 그냥 빠져있는 수준 같은데요. 이제 부동전 주변을 완전히 깨내고 어, 분리해냅니다. 다 깨고 이렇게 에, 자갈들을 퍼내는데 그냥 느낌 이상해서 당기니까 쑥 그냥 빠지네요. 테프론 테이프 감아서 꽂긴 한 것 같은데 아, 아래쪽 소켓 부분이 쪼개졌나 봅니다. 그냥 힘주지도 않았는데 그냥 쑥 빠지네요.
네, 이게 고장은 안 났는데요. 재사용 불가능한 게 여기 구멍이 없어서 막 긁어보니까 나왔는데 시멘트로 메꿔져 버렸습니다. 여기 겨울에 뒤에 메인 밸브를 잠그면 이쪽으로 배관에 차 있는 물이 빠져야 되는데 여기 <laughs> 이 구멍이 막혔기 때문에 부동전으로서의 기능을 할 수 없습니다. 교체해야 되겠네요. 네, 부동전이 고장나서 네, 누수가 발생한 현장입니다. 지금 메꾸라 해놨을 때 전혀 새지 않죠? 네, 부동전 새로 새 걸로 교체해 줍니다. 기존 거는 이 구멍이, 부동전의 생명은 이 구멍인데 구멍이 시멘트를 막 시멘트 속에 범벅이 돼 있었기 때문에 막혔습니다. 그래서 새 걸로 교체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동전 새 걸로 교체합니다. 부동전의 생명은 여기 작은 구멍이 생명이죠. 겨울에 메인 밸브를 잠그면 이쪽으로 물이 딴 구멍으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설치해 볼게요. 이 안에 엑셀 장열부에.
그리고 부동전을 넣으실 때는 저기 퇴수구로 물이 빠져나가야 되기 때문에 퇴수구 주변은 시멘트로 막아서는 안 되고요. 타설을 해서는 안 되고요. 자갈 같은, 콩자갈 같은 것들로 이렇게 묻어줘서 회수될 때 물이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주변 환경을 만들어야 되죠.
어, 어, 열어줘요.
콘크리트나 몰탈 타설은 표면, 표층부 부동전을
네, 수압이 걸리는 사운드 들립니다. 네, 전혀 나오지 않죠?
이렇게 잡아줄 수 있을 정도만 몰탈로 사용해주면 됩니다.
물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으!
통수해서 수압 테스트를 하는데요.
물 잘 나오고요. 오케이, 이빨 열어놔요.
물이 새지 않습니다.
자, 부동전을 잠가 볼게요. 부동전을 잠글 때는 수도를 또 열어줘야 되죠. 자, 저쪽에 물 나옵니다.
자, 부동전의 성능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메인 밸브를 잠그고 앞에 수도꼭지를 열어주면
배관 내에 차있던 물이 싹 빠집니다. 부동전 기능 정상입니다.
지하 매립된 이 통 배수 구멍으로 이 배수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름이니까 물을 쓸 수 있게 해놔야겠죠. 뒤에 메인 밸브를 열어줍니다. 메인 밸브를 열면 빠지던 물은 잠겨서 빠지지 않습니다. 자, 물은 잘 나오고요.
네, 수리 완료됐습니다. 이제 자갈로 먼저 퇴수구 주변을 채워주고요. 다음 잘 다진 다음에 표면에 몰탈 미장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름에는 예, 땀 흘리고 일한 다음에 예, 이런 야외에서 샤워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예, 지금까지 한양금속에서 간이 샤워실 누수 수리를 하였습니다.